코로나 이후의 시대, 사실 뭐 경제적인 거, 사회 제도적인 건 여기저기서 얘기가 나오고 있죠. 근데 그 얘기는 안 하고요. 오늘은 좀 철학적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그런데 이것도 스터디코드 스타일답게 여러분 입시 때는 바빠 죽겠는데 쓸데없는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. 올해 수능이나 논술, 면접에 나올 만한 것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. 철학적인 얘기지만 그렇다고 입시랑 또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, 즉 코로나가 우리에게 준 것, 코로나 이후로 바뀔 것, 이것과 윤리와 사상에 나오는 불교의 연기론, 요게 연관돼서 한번 우리가 고민해보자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요. 불교의 연기론이란 게 뭐냐면 세상 만물은 다 연결돼 있다. 인간, 자연, 동물, 식물 모든 게 다 연결돼 있다라는 불교의 이제 중요한 철학적 이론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근데 그걸 우리가 이번에 온몸으로 체험하고 있죠. 코로나, 물론 지금 이제 아직도 연구 중이지만 뭐 가장 유력한 거, 시발점이 뭐냐면 어쨌든 동물, 야생 동물과 인간의 교점으로 생겨난 신종 바이러스다라고 알려져 있죠. 즉 동물과 인간이 서로 영향을 준 거죠. 그죠? 그리고 인간끼리 계속 이제 전염을 시키고 있고 또 뭐 이런 얘기가 있죠. 그래서 인간이 활동을 멈추니까 자연환경이 깨끗해지고 있고 막 이러면서 정말로 세상에 동떨어져 보였던 모든 것들이 지금 서로 연관을 주고 있는 걸 우리가 온몸으로 체험하고 있습니다. 그죠? 불교의 연기론을 온몸으로 체험하고 있는데, 자, 코로나 이 사태를 겪고 이후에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? 저는 크게 두 갈래로 갈라질 거라고 봐요. 첫 번째는 아, 진짜 다 연결돼 있네. 내가 뭐 혼자 막 개인주의로 내 멋대로 살아면 안 되겠네. 딴 사람이나 자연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좀 책임감을 가져야겠다라는 되게 성숙한 한 갈래가 있고요. 다른 한 갈래는 혐오죠, 이제. 너 이씨 똑바로 안 해? 나한테 피해오자! 이러면서 조금이라도 뭔가 피해를 줄 만한 사람에 대해서 되게 압박과 어떤 린치를 가하는 이 두 갈래가 아마 연결될 거라고 보는데, 이번 코로나에서도 뭐 신천지라든가 이태원 클럽 쪽을 보면 이 두 가지가 막 혼용돼 있죠. 그죠? 예전에는 뭐였어요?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에는 극도의 개인주의였죠. 야, 내가 남한테 피해만 안 주면 되지 뭐 클럽에 가고 뭔 상관이야 였는데 피해를 줘버리게 됐죠. 그래서 클럽에 간 사람들 중에도 아닌 사람도 있지만 또 일부는 어씨, 내가 피해를 줬네. 아, 되게 미안하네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, 또 별로 안 미안해 보이는 사람한테는 이제 밖에서 막 온갖 혐오와 압박이 쏟아지죠. 이 시국에 뭐 클럽에 가냐, 미친 거 아니야? 그죠? 이렇게 막 혼재돼 있어요. 여하튼 두 갈래에서 어디로 가야 되는지 여러분이 고민해 봤을 때 성숙한 사회라면 개개인이 전부 다 조금 더 책임감을 갖는, 다시 코로나 직전까지는 원래 이 시대는 개인주의였어요. 특히 여러분들 딱 10대, 20대들은 뭐였죠? 남한테 피해만 안 주면 나 하고 싶은 대로 살 거야. 뭔 상관이야? 상관하지 마 였는데 그게 피해가 될 수도 있다. 불교의 연기론처럼 의외로 이게 나비 효과로 누군가에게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생각이 되면서 조금 더 개인주의를 추구하면서도 어떤 사회적 책임감까지 고민하는 그런 걸로 나가면 되게 어떻게 성숙한 사회가 될 거고, 근데 걱정인 건 두 번째 갈래. 그죠? 그렇게 조심하면서 개인주의를 추구하는데도 이제는 개인주의를 조금만 추구하면 거기다 조금이라도 다른 가치관이면 이제 엄청난 혐오가 쏟아지는 어떤 혐오가 팽배한 되게 민감한 사회. 에? 너 그거 하지 마. 아, 왜요? 제 가치관, 아예 쓸데없는 얘기 하지 마. 그게 너 다른 사람한테 피해가 될 수도 있어. 이 어떤 다른 사람에 대한 피해라는 그 논리를 가지고 어떤 되게 혐오와 압박이 횡행되는 그 사회로 갈 수도 있는 그런 어떤 두 갈래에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코로나 이후에 좀 철학적으로 고찰해 봤을 때, 불교의 연기론으로 고찰해 봤을 때 이런 두 갈래 세상이 기다리고 있다. 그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고민해 보면서 어느 사회가 더 맞을까? 나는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한번 드려봤습니다. 알겠죠? 제가 말씀드렸죠? 그죠? 여기저기서 나오는 경제 사회적 분석은 많이들 하니까 한번 철학적으로 한번 고찰해봤고, 그러면서도 어쨌든 여러분들은 수험생활이 바쁘니까 <laughs> 윤리와 사상이랑 연결해서 수능 논술, 면접 올해 아마 출제가 유력시되는 그런 식으로 한번 풀어봤습니다. 알겠죠?